한국어 기자생활 삼십사 년차 타이완인과 타이완 생활 십 년차 한국인이 함께하는
대만과 한국의 다양한 문화 이야기. 안녕하세요. 타이베이 토크 노혁이입니다.
백조미 오늘의 이야기 전개해 보겠습니다. 노 작가님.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운이 나쁜 스타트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네.
코로나 때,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즈니스들이 영향을 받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보다 더 코로나 때문에 불행했던 회사가 있을까 싶었던 회사가 대만의 항공사가 하나 있습니다.
궁금합니다. 도대체 어딥니까?
대만의 스타룩스라는 항공사인데요. 이천이십 년 이 코로나가 전 세계를 강타하던 바로 그때 일월 이십삼일 날 첫 비행을 시작했고, 단 여섯 번 비행기가 운항된 이후에 코로나 때문에 국경이 닫히면서 운항을 중지했던 항공사가 바로 대만의 스타룩스 항공사입니다.
정말로 운이 안 좋네요. 왜냐하면은 말씀하신 일월 이십삼일이요.
네. 네네.
타이완에서 그때부터 첫 감염 확진자가 나옵니다.
네.
아이야, 운이 안 좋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이 스타룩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스타룩스는 대만에서 세 번째 full service carrier라고 불리는데요.
네.
그러니까 일정 규모의 그 항공사로서 전체적인 규모를 가진 저가 항공사가 아닌 항공사를 full service carrier라고 부르는데요.
네.
어, 일단 중화항공이 있고, 그 다음에 에바항공, 그 두 개의 항공사에 이어서 대만의 세 번째 full service carrier로 시작을 한 스타룩스 항공사인데요.
에바. 네. 네. 그런데 저의 인식으로는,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스타룩스요.
네.
여기에 경영인이 에바 항공과는 완전 정말 직결된 그런 사이 아닌가요?
네네. 맞습니다.
네.
우리가 스타룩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먼저 에바 항공이 속해 있는 에버그린 그룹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데요.
음. 네.
에버그린은 창업자 창융파라는 분이 예전에 이십 년 넘은 중고 화물선을 구입해서 자기 해운회사를 차리면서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에 탄생했다고 해요.
음.
일치 시기에 한국도 마찬가지, 한국의 한진해운하고 성장 과정이 굉장히 비슷한데요. 에버그린의 창업자인 창융파 씨는 일치 시기에 항해사가 되는 코스를 밟았었고, 그리고 해방이 되고 나서 이제 항상 해운회사를 차리고 싶었다고 해요. 그래서 천구백육십팔 년에 해운회사를 차-, 차리고서는 당시에는 없었던 그 정기 화물선을 운영한 것이 에버그린 해운사가 성장하게 된 아주 큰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당시에 정기 화물선이라는 거는 이제 일단은 배가 물건을 다 채워야 떠났는데, 채우지 않아도 고객과의 약속을 지킨다라는 의미에서 그 전에는 사실 없던 개념이었다고 해요.
음.
그런 고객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굉장히 성장하기 시작을 했죠. 창융파 씨는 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타인을 이롭게 한다라는 가치를 이제 뭐 실현했던 분이라고 하는데, 한국에도 굉장히 대한항공을 만든 그때 한진그룹의 조중훈 창업자가 계세요.
네. 잖아요. 그죠? 네.
이분에 대한 일화도 제가 직접 들은 적이 있었는데, 어, 한 정치인 이제 후보자로 나오신 분이 저랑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께서 중학교 때 신문을 돌리는데 마침 그 조중훈 회장의 집에 신문을 돌렸대요.
네. 음.
근데 중학생이 어리, 좀 어렸을 때 신문을 돌리고 있으니까 한 분은 이제 조중훈 회장님이 직접 나오셔서 네가 신문 돌리는 아이냐?
음.
그래서 몇 학년이냐?
음.
중학생입니다. 너 왜 신문을 돌리냐? 학비 벌려고 그럽니다. 라고 했더니 당시로서는 굉장히 큰 돈을 학비에 쓰라면서 용돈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은 사실 그 한진그룹, 뭐 대한항공의 삼남매들이 이제 재벌집 이제 이 세들이, 이 세, 삼 세들이 좀 다투고 싸우고 뭐 사회적으로 이제 물의를 일으키고 이런 모습들이 있긴 하지만, 아, 네.
음. 네. 타이완도 그래요. <laughs> 네.
창융파 회장이나 이제 조중훈 회장님이나 이런 두 분의 창업자들을 보면, 아, 굉장히 사업가로서도 존경할 만한 그런 분들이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예. 정말 그 당시 창업자들 보면은 우리가 보통 그런 말 하잖아요.
네.
타이완에서는 어, 백수기가라고 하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아마 자수성가? 이런 분들이 좀 많으셨어요.
네네네네.
그러면 타이완에서 정말 운이 최고 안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 그 스타트업, 스타룩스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어, 창융파 회장님이 이제 이천십육 년에 이제 팔십팔 세를 일기로 별세를 하셨어요. 그때 유언장이 공개되면서 세상이 깜짝 놀랐는데, 당시에 일조 구천억 원에 이르는 모든 예금, 주식, 부동산을 넷째 아들인 창거웨이한테 준다라는 유언장이었죠.
예. 짱구어웨이. 예.
네. 그래서, 어, 네, 막내인데 이게 재미있는 게, 어, 창융파 회장님은 첫째 부인에서 이제 딸 하나와 아들 셋이 있으셨고, 둘째 부인에서 난 이제 유일한 아들이 이제 창거웨이였죠.
그 막내죠? 막내. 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왜 첫째 부인에 난 자식들에게 재산을 주지 않고 이제 사십오 세 정도, 그러니까 사십 대 중반에 얻은 둘째 부인에서 얻은 그 막내 넷째 아들한테 왜 모든 재산을 물려줬을까?
막내 아들.
세상이 굉장히 궁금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
어, 창거웨이 회장님이 돌아가시면서 이제 에버그린 그룹 이 회장직도 넷째한테 물려준다라고 유언을 하셨는데, 사실은 이제 그 가족들이 이제 이사회를 열어서 이제 아버지 돌아가신 후에 두 달 만에 이 창거웨이를, 어, 에바항공의 회장직에서 박탈하고 쫓아내 버립니다.
네. 완전 드라마예요. 그죠?
네, 네,
타이완에서 이거 정말 이 사건 오래오래 동안 가십으로 좀 떠돌았었어요.
네.
그래서 창고웨이는 사실 에바항공을 이제 나오게 되면서 어, 새로운 항공사를 만들겠다는 선언을 하는데요. 그게 이제 이천십팔 년에 스타룩스를 설립을 하고, 그리고 이 년 동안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 년 일월에 대망의 첫 비행을 하게 되는데, 한 달도 못 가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비행을 중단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겼던 거죠.
정말 비운이에요. 그런데 어, 유언장을 보니까 막내한테 회장 자리를 물려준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그래서 그게 가십거리가 된 거예요.
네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데 이렇게 됐나.
네네. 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죠. 여하튼 누구에게 주식 지분을 얼마만큼 주고 이제 그게 좀 상당히 복잡하니까 오늘 방송에서는 안 나가지만요.
네네.
여하튼 막내에게는 그 전에 준 게 아주 적었고, 그리고 자기가 죽으면은 아무래도 막내가 쫓겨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했었죠.
네. 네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막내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건데 어쩌면 그렇게 드라마 같습니까?
네. 어, 이 제가 좀 왜 일조 구천억이나 되는 돈을 막내한테만 밀어줬을까를 찾아보니까, 사실은 이제 이 회장님이 돌아가시기 이전에 첫째 부인한테서 얻은 그 네 명의 자식들에게는 굉장히 많은 그룹의 지분들을 이미 나눠준 상태였고, 이제 막내 그 창고웨이만 지분이 거의 없는 상태였는데요. 사실 창고웨이는 어, 실제로 그 어려운 조종사, 그러니까 정비부터 시작을 해서 에바항공 그룹의 회장에 오르기 전까지도 실제로 이제 그 큰 보잉 칠칠칠기 굉장히 큰 기종의 파일럿으로 실제 이제 기장이었고, 항공사 사장으로서 기장인 사람은 제가 들어보질 못했는데, 네, 그만큼 창융파 회장님이 봤었을 때는 굉장히 능력도 출중하고 노력도 하고, 보통 재벌 그 어린 재벌 이 세, 이 세, 삼 세들이 이제 큰 부모님 후광을 입고 그냥 능력 없는데 자리에 높이 오르는 사람하고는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없어요. 그죠? 예. 네.
저는 이 스타룩스가 이제 비행이 중단됐었을 때부터 와, 정말 운이 없는 회사다라고 생각이 됐었고, 어, 이 회사의 실제 비행기를 한번 꼭 타보고 싶었는데, 어, 최근에 탔습니다.
최근에 타셨어요.
요, 그 태국 출장을 갔었던 지난 칠월 달에 그 스타룩스 항공을 타고 갔는데요.
네.
저한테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모든 항공사들이 이제 코로나 때 비용을 아끼려고 뭐 이제 예를 들면 식사가 이제 퀄리티가 낮아진다라든지 돈을 아끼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 이제 행보들을 보이고 있는데, 이분은 이제 모두를 위한 럭셔리, 그러니까는 뭐, 그러니까 이코노미지만, 이코노미석이지만 굉장히 이코노미 중에는 가장 럭셔리한 그런 가치를 표방하는 항공사답게 어, 굉장히 항공기도 굉장히 깨끗했었고 서비스도 굉장히 훌륭했고, 음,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 대만에 굉장히 유명하고 그 후통의 레시피를 쓴 고기 덮밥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아, 그래서 굉장히 세심한 데까지 신경을 많이 썼구나 라고 봐서 기회가 되면 아, 돈이 조금 더 들더라도 항상 스타룩스를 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음. 음. 그러면 성공한 거네요. 비운의 스타트업, 다만 비전이 보이는 스타트업.
네.
오늘 이야기 여기에서 끝마칩니다. 타이베이 토크 여기에서 끝마치겠습니다. 진행의 백조미입니다.
노혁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